이렇게 동굴 같은 데 왔어. 야, 아늑하다. 지금 아침 열 시인데 꽤 사람이 많네요. 먹어봐. 이렇게 아침을 거하게 먹습니다. 야, 진짜 한국 떠나서 한국보다 괜찮은 뷔페 나 지금 처음 봤다.
아, 진짜 처음이다. 응.
완전 반했습니다. 스페인 일억이야? 열심히 운전 중인데 속도가 나지 않아. W 호텔에서 다음은 르메르디앙 호텔. 아, 파란색 선물이네? 색깔 예쁘네? 우와, 여기는 또 W랑은 다른 느낌인데?
어.
현관이 너무 마음에 드네. 거울도 진짜 크고, 거실, 거실 너무 좋고, 앞에 근데 여기 위치가 진짜 좋거든요. 시내 바로 앞이면서 여기서 카탈루냐 광장까지 걸어서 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짠. 침대는 이렇게 king size. 그러니까 family suite 방이에요. 여기다가 extra bed 하나 넣고 있어도 좋고, 아니면 저게 이제 소파 겸 침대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구엘공원으로 가봅시다. 스페인에서 지하철을 타보네, 테리가. 되게 깨끗해, 지하철 여기. 여기서 티켓을 사야 돼요. 우리 패밀리 이거. 봉이 마음에 들어요, 지하철에. 지하철역 잘못 내려가지고 희한한 동네에 왔는데 여기 진짜 옥수동 같아요. 약간 남산타워 가야 되는데 잘못 온 느낌?
높다, 여기 지대가. 얼마나 높은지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있어. 바르셀로나도 한국 못지않게 진짜 잘 돼 있다, 버스 정류장. 여기, 여기 몇 분 전에 온지 다 나와요. 가봅시다. 파크 구엘 갑니다. 어디 앉을까, 엄마? 자, 어떻게 어떻게 왔습니다. 구엘 파크. 지금 네 시가 다 됐는데도 사람이 꽤 많아 보여요. 티켓을 미-, 미리 구입해보면 옆에 들어오는 데가 바로 있고요. 여기가 그 유명한 가우디가 건설한 아파트 단지야. 이게 아파트 단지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멋있고 너무 좋고, 이런 거 한국에 지으려면 평당 얼마를 줘야 될까요? 용적률 따져가면 이렇게 크게 조경 안 해주겠죠? 이런 것도 하나하나 돌을 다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시멘트로 발라버린 게 아니라 멋있네요. 태리야, 너가 만든 과자집 같지 않아, 저거? 심취했어. 이 스페인 여기 바르셀로나 어디든 가면 있는 도마뱀 여기 있었네.
못 찍겠는데?
맛있어. 가자. 이제 우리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꽃게다, 아, 꽃게가 아니고 가재다. 진짜야? 아, 나 진짜 스페인 와서 일 일 삼 잔 해야 돼요, 클라라. 아니, 뭐 이렇게 사발이 갖고 왔어. 큰 거 달라고 했더니.
그니까. 어.
별거 아닌데 너무 맛있다는 거야. 새콤하니 맛있지? Thank you. 와, 다 먹을 수 있겠나? 오케이. 오케이. 빠에야도 다 맛있어 보인다. 이게 포테이토가 아니고 요거 키조개. 이게 너무 맛있대요. 애 지금 이거 세 개째 먹고 있어.
지금 테리 맛조개 장난 아니야.
아, 맛조개. 맛조개 진짜 맛있대요.
테리가 다 먹었어.
백사십칠 유로.
백사십칠?
제일 맛있었지? 맛있다고 해줘. 빵가 더러워.
<laughs> 차오.
지금 이 시간에 밖에 걸어다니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네요. 독일에서는 상상도 못하지. 무섭고 깜깜하고 밝아요. 그리고 따뜻하고. 야, 밤거리 봐. 이거는 서울 밤거리보다도 한수 위에요. 저 앞에가 까사바트요입니다. 지금은 연말부터 일월 초까지 나이트 저렇게 하고 있대요. 너무 예쁘다. 이게 바로 까사바트요입니다. 좋다. 밥 먹고 <laughs>
밥 먹고 또 좀 십 분만, 십오 분? 십 분 만에 왔어.
다른 메뉴 먹어볼 수 있으니까. 꿀대구예요. 얼마나 맛있을까. 그리고 스페인에만 있는 환타. 레몬 환타.
진짜?
독일에는 이 맛이 없어. 푸아그라 스테이크고 크림 브륄레. 그리고 요거는 모르겠어요, 이름. 이게 크림이래요, 이게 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니까? 한번 먹어보자. 와, 여기도 와, 여기도 지금 웰컴 한다면서 샴페인 넣어놨어, 샴페인. 까바. 아, 여기도 까바.
엑스트라 베드도 해놨어?
키즈. 이야, 키즈 세트까지 뭐 이렇게 준비했어요. 너무 귀엽네. 초콜릿도 귀엽게 해놓고 물도 또 세팅해놓고 디바이스 연결된다, 내 거랑.
그래.
테리야, 즐겨. 즐겨, 즐겨.
여기 있으면 이발 맞고 나겠다.
일 했냐고. 이게 메르디앙 이 슬리퍼 너무 고퀄이라 찍어놔야겠어. 이게 완전 면이야, 면. 타올이 아니라서. 음, 너무 좋은데?